오늘 밤 또 잠들지 못하는 당신에게 전하는 이야기입니다. 새벽 세 시 천장을 바라보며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에스엔에스를 보면 다들 행복해 보이는데 나만 뒤처진 것 같고 열심히 살아왔는데도 왜 자꾸 벽에 부딪히는지 모르겠고 미래가 두렵고 지금도 버겁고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나요? 내가 뭔가 잘못 살고 있는 건 아닐까? 이 터널 끝에 정말 빛이 있기는 한 걸까? 언제까지 이렇게 버텨야 하는 거지? 만약 지금 고개를 끄덕이고 있다면 이 삼십 분은 당신을 위한 시간입니다. 오늘 밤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 삼십 분은 그런 당신을 위한 시간입니다. 옛 스승들은 말했습니다. 가장 깊은 우물에서 가장 맑은 물이 나온다고. 가장 어두운 밤하늘에서 별이 가장 밝게 빛난다고. 당신이 지금 겪고 있는 그 어둠도 사실은 당신 안의 빛을 더 밝게 만들기 위한 우주의 신비로운 작업일지 모릅니다. 이천오백 년 전 한 왕자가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가진 듯 했지만 마음은 공허했죠. 그는 궁궐을 떠나 길을 걸었고 그 길 위에서 진짜 자기 자신을 만났습니다. 그 왕자가 바로 부처님이었습니다. 부처님도 우리와 같은 마음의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하지만 그 고통을 통해 인간이 도달할 수 있는 가장 깊은 지혜를 얻으셨죠. 지금부터 함께 걸어가 볼 이 길은 부처님이 걸으셨던 그 길이기도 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걸어온 치유의 길이기도 합니다. 당신만의 속도로, 당신만의 방식으로 이 길을 걸어가면 됩니다. 깊게 숨을 들이쉬세요. 그리고 마음의 문을 살며시 열어보세요. 당신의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삶을 계절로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때로는 따뜻한 봄처럼 모든 것이 움트고 희망찬 시기가 있고, 때로는 뜨거운 여름처럼 열정적이고 에너지 넘치는 시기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을이 되면 잎이 떨어지고 겨울이 되면 모든 것이 얼어붙죠. 그런데 우리는 왜 인생의 겨울을 두려워할까요?
자연에서는 겨울이 있어야 봄이 오는데 말이에요. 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그는 매년 겨울이 되면 걱정했어요. 올해는 추위가 너무 심한 것 같아. 내 농작물들이 다 죽는 건 아닐까? 하지만 늙은 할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손자야, 땅 위는 얼어붙어도 땅속은 다르단다. 뿌리들은 겨울 동안 더 깊이, 더 넓게 뻗어나가지. 추위가 클수록 뿌리는 더 강해진단다. 그 말이 맞았습니다. 봄이 되자 그의 농작물은 그 어느 해보다 풍성했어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직이라는 겨울이 왔을 때 그것은 새로운 씨앗을 심을 시간일 수 있습니다. 이별이라는 추위가 왔을 때 그것은 진짜 사랑을 알아볼 수 있는 마음의 눈을 기르는 시간일 수 있어요. 질병이라는 폭설이 왔을 때 그것은 건강의 소중함과 삶의 진짜 의미를 깨닫는 귀한 기회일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연꽃은 진흙에서 피어난다. 진흙이 더러우면 더러울수록 연꽃은 더 아름답게 핀다. 당신이 지금 겪고 있는 그 진흙 같은 상황, 그것이 바로 당신만의 연꽃이 필 소중한 자양분일지 모릅니다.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하지만 저는 너무 오래 겨울 속에 있었어요. 언제 봄이 올지 모르겠어요. 그럴 때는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밤이 가장 깊을 때가 새벽에 가장 가까운 시간입니다. 겨울이 가장 추울 때가 봄에 가장 가까운 때입니다. 지금 당신이 가장 힘들다고 느낀다면 어쩌면 그것은 전환점이 가까워졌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또 다른 지혜가 있습니다. 모든 것은 때가 있다. 씨앗도 때가 되어야 싹이 트고 꽃도 때가 되어야 핀다. 그대의 때도 반드시 온다. 참을성을 가지세요. 자연도 서두르지 않습니다. 강요하지도 않고요. 그저 묵묵히 조용히 자신의 리듬에 맞춰 흘러갑니다.
당신의 삶도 그럴 수 있습니다. 서두르지 말고 조급해하지 말고 자연의 리듬을 믿어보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 안에서는 새로운 가능성들이 조용히 움트고 있을지 모릅니다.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의 겨울도 의미가 있다. 나의 봄은 반드시 온다. 나는 자연의 리듬을 믿는다. 그 믿음이 당신을 지켜줄 따뜻한 불씨가 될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수행은 고통 중에도 마음을 무너뜨리지 않게 지키는 일입니다. 사람은 보통 좋은 일이 생기면 웃고 괴로운 일이 닥치면 무너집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파도가 클수록 마음의 닻을 깊이 내려야 하느니라. 마음이 흔들릴 때 가장 먼저 무너지는 건 말과 행동입니다. 마음이 어지러우면 사람은 불필요한 말을 많이 하게 되고 그 말은 다시 갈등을 부르고 결국 고통은 더 커집니다. 그래서 한 제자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고통 앞에서 화도 나고 억울하고 슬퍼서 참을 수가 없습니다. 이 마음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자 부처님은 고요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아직도 괴로움이 외부에서 온다고 여기느냐? 진짜 괴로움은 그대의 마음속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것이니라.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괴로움은 선택할 수 있다. 이 말씀은 시련이 닥쳐올 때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그 고통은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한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비바람이 몰아치는 날 우산이 없다고 투덜대며 흠뻑 젖을 수도 있고 그저 고요히 젖으며 하늘이 내게 씻어주는 시간이라 여길 수도 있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대의 마음이 그대를 괴롭게 하는 것이지 세상이 그대를 해하는 것이 아니다. 괴로움의 주인은 그대이다. 그대는 지금도 고통을 해석할 권리를 갖고 있는 것이다. 지금 그대가 겪고 있는 시련도 다른 누구의 탓이 아니라 이제는 나를 더 단단히 세우라는 삶의 손짓이라면 그 손짓 앞에서 우리의 마음은 흔들리되 무너지지 않고 아파하되 원망하지 않으며 우울하되 다시 눈을 뜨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마음의 닻을 깊이 내리는 수행, 그것은 다름 아닌 침묵과 기도입니다. 말을 줄이고 고요히 숨을 들이쉬며 그저 마음속으로 부처님을 부르세요. 그 한마디가 부서진 마음에 닿을 때 조용히 다시 당신의 중심이 세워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고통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 그것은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당신의 호흡 안에, 당신의 기도 안에 있습니다. 인생은 고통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고통은 언제나 변화의 문 앞에 있는 마지막 신호일 뿐입니다. 그 문을 지나면 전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삶의 흐름이 시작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비가 내린 뒤에 꽃이 피고 바람이 멎은 뒤에 고요한 달빛이 연못에 비추듯 고통이 지나간 뒤에야 복은 조용히 찾아오는 법이다. 한 제자가 오랜 병고 끝에 치유되어 부처님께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그는 고개를 깊이 숙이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병이 나았지만 그 시간 동안 제 인생이 다 무너진 것 같습니다. 지금의 삶이 예전 같지 않아 두렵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제자의 등을 토닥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무너진 것이 아니라 다시 지어진 것이다. 아팠던 시간은 그대의 내면을 새로 짓는 공사였고, 이제부터는 그 공덕의 열매를 받을 시간이다. 시련은 우리를 부수는 것이 아니라 다듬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듬어진 사람에게는 이런 복의 징조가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첫째, 불안이 줄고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이유 없이 조급하던 마음이 어느 순간부터 차분해집니다. 삶이 풀리지 않았던 때보다 더 고요한 내면이 자리를 잡기 시작합니다. 둘째, 사람이 달라집니다. 주변에 있었던 시끄럽고 갈등이 많던 사람들이 하나둘 떠나고 나를 진심으로 이해하는 인연이 조용히 스며듭니다. 셋째, 작은 일에 감사하게 됩니다.
예전에는 당연하다고 여겼던 일상이 눈물 날 만큼 고마워집니다. 햇살 한 줄기, 따뜻한 말 한마디에도 마음이 감동합니다. 넷째, 무리하지 않아도 길이 열립니다. 예전처럼 애쓰고 매달리지 않아도 해야 할 일이 자연스럽게 연결되고 마치 삶이 나를 도와주는 듯한 흐름이 생깁니다. 다섯째, 몸이 가벼워지고 잠이 깊어집니다. 마음이 편안해지면 가장 먼저 변화하는 것이 우리의 몸입니다. 억눌렸던 감정이 풀리고 진짜 쉼이 찾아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조용한 변화를 복이 머무는 징조라고 하셨습니다. 그대가 만약 시련 뒤에 이런 변화를 겪고 있다면 그대는 지금 복을 맞이할 준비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 기억하세요. 복은 언제나 고통을 지나온 자의 손을 잡습니다. 힘들었던 그 길을 그대는 분명히 잘 지나온 것입니다. 눈물의 시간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제는 고개를 들고 삶을 다시 걸어갈 시간입니다. 살면서 가장 큰 선물은 내가 누구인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우리는 평탄할 때보다 무너졌을 때 비로소 자기 자신을 똑바로 마주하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진짜 자신을 알게 되는 순간은 찬란한 날이 아니라 무너져 엎드려 눈물 흘리는 날이다. 한 제자가 거듭된 실패 끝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부처님께 찾아와 말했습니다. 저는 이제 무엇도 하고 싶지 않습니다. 자신감도 없고 제 존재 자체가 의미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부처님, 저는 누구입니까? 부처님은 제자의 얼굴을 조용히 바라보시며 부드럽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실패한 자가 아니다. 그대는 단지 삶의 껍질이 벗겨진 것일 뿐이다. 진짜 그대는 이제부터 시작되는 것이다. 시련은 가짜의 옷을 벗기는 시간입니다. 남에게 잘 보이려 했던 나, 억지로 웃던 나, 비교하고 불안해하던 나, 그 모든 가면이 고통 속에서 벗겨질 때 비로소 우리는 가장 진실한 얼굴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 얼굴은 세상에 휘둘리지 않고 조용히 숨을 쉬며 자신을 돌보는 사람의 얼굴입니다.
예전에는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 스스로를 탓했지만 이제는 내가 이만큼 살아낸 것만으로도 대단하다. 스스로를 다독일 수 있는 사람. 그것이 바로 시련을 통과한 후에 깨어있는 나입니다. 고통을 통과한 후에야 비로소 알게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사람은 약한 존재이지만 동시에 회복하는 존재입니다. 무너졌다고 끝이 아니라 다시 일어날 힘은 우리 안에 이미 있었다는 사실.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아무도 날 진짜로 사랑할 수 없습니다. 타인의 인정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나를 따뜻하게 바라보는 시선이라는 것. 눈물은 부끄러운 게 아니라 나를 다시 살리는 물입니다. 참지 않고 울 수 있었기에 견뎌낼 수 있었던 그 시간. 고통은 나를 단단하게 하는 가장 정확한 칼날입니다. 아프게 깎였지만 그 자리에서 새살이 돋고 나답게 살아갈 힘이 길러졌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그대가 과거에 나약했던 모습조차 연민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다면 그 시련은 그대를 진짜 어른으로 만들어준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지혜는 상처를 이해하고 그 상처를 사랑으로 안아주는 마음에서 피어나는 것이다. 그대는 이제 그 고통 덕분에 자신을 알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부디 잊지 마세요. 고통은 나를 부수기 위해 오는 것이 아니라 나를 만나게 하기 위해 오는 것이라는 사실을. 시련은 끝났지만 그 자리에 남은 것은 단지 상처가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을 견딘 자는 공덕을 이룬 자이다. 아무도 몰라줘도 하늘은 알고 그대의 마음은 이미 바뀌어 있다. 고통을 겪으며 누구를 미워하지 않기 위해 애쓰고 자기 자신을 놓지 않으려 기도하며 울면서도 다시 하루를 살아낸 그 마음은 이미 하나의 큰 공덕이 된 것입니다. 한 제자가 오랜 시련 끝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이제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괴로움 속에서도 남을 원망하지 않고 저 자신을 지켜내는 것이 얼마나 큰 수행이었는지요.
그러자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대는 이제 남이 보지 않는 곳에서 스스로 공덕을 지을 줄 아는 자가 되었구나. 그대의 삶은 더 이상 예전으로 돌아가지 않을 것이니라. 시련을 지나온 사람의 삶은 이전과 다릅니다. 더 이상 서두르지 않습니다. 삶의 흐름을 믿고 지금 이 순간을 음미하며 걸어갑니다. 작은 일에도 마음을 담게 됩니다. 말 한마디, 눈빛 하나, 그 안에 담긴 온기를 알고 나면 그 무엇도 당신을 거친 사람으로 만들 수 없습니다. 타인의 아픔이 더 깊이 느껴집니다. 내가 아팠기 때문에 다른 이의 고통이 결코 가볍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무심한 사람이 아니라 따뜻한 사람이 됩니다. 기도가 삶이 됩니다. 위기가 닥칠 때만 찾던 기도가 아니라 하루를 살아가는 호흡처럼 기도하게 됩니다. 조용히 마음속으로 하는 기도, 삶의 중심이 됩니다. 복이 스며듭니다. 말하지 않아도 애쓰지 않아도 어느 순간부터 좋은 인연이 생기고 마음이 편안해지고 삶이 도와주기 시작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끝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을 이겨낸 자는 더 이상 과거의 그대가 아니니라. 그대는 이제 복을 짓는 자가 되었고 타인을 살릴 수 있는 마음을 가진 자가 되었다. 그러니 이제는 그대의 발걸음 하나하나가 공덕이 되고 그대의 말 한마디가 다른 이에게 등불이 될 수 있도록 새로운 하루를 다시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조용히 눈을 감고 숨을 들이쉬세요. 숨이 들어오고 숨이 나갑니다. 그저 이 순간 지금 살아있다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무너지지 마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이겨내고 있으니까요. 이제는 이 말씀을 듣는 당신이 다시 일어설 시간이 되었습니다. 시련은 끝났고 복이 당신에게 조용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조용히 진심으로 당신의 마음이 복이 됩니다. 당신의 하루가 공덕이 됩니다.